MBTI 십구 금력 순위. 십육 위 연애 성공률 일 퍼센트 나르시시스트 INTP. 십오 위 개쌍 my way 연애주의자 ISTP. 십사 위 겉은 차갑고 속은 따뜻한 연애 꿈나무 INFJ. 십삼 위 고집만렙 연애 분석가 INTJ. 십이 위 리액션 버튼 고장난 연애봇 ISTJ. 십일 위 밀당 일도 없는 가썸비 ESTJ. 십 위 망상에 사는 철벽 금사빠 INFP. 구 위 눈치력 만렙 연애집사 ESFJ. 팔 위 뒤끝 오지는 사랑 집착꾼 ISFJ. 칠 위 사랑을 쫓는 피터팬 ENFP. 육 위 쿠크다스 멘탈 연애 치어리더 ENFJ. 오 위 귀차니즘 만렙 프로긍정러 ISFP. 사 위 인내심 반토막난 연애시이 ENTJ. 삼 위 단호박 먹은 연애 불도저 ENTP. 이 위 썸도 환승도 파이브지 극한러버 ESFP. 일 위 브레이크 고장난 연애 집질러 ESTP.